2023년 7월 학평 물리학 1 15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림 가와 같이 LED죠? LED가 연결된 한 변의 길이가 D인 정사각형 금속고리가 용수철에 매달려 종이면에 수직으로 들어가는 방향의 균일한 자기장 영역에 정지해 있다. 말이 좀 기네요. 지금 이 그림이에요. 이 그림 그대로 말로 써놓은 거고요. 그리고 그림 나는 가에서 금속고리를 마이너스 Y 방향으로 D만큼 잡아당겨 여기까지 잡아당긴 거죠. 그쵸? 시간 T가 0인 순간 가만히 놓아서 금속고리가 Y축과 나란하게 운동할 때 LED의 변위 Y를 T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다. 이 그래프가 그거네요. 그쵸? 아까 이 상태에서 금속고리를 밑으로 여기까지 잡아당기고 LED의 위치가 여기에 위치하게 한 다음에 놓았더니 당연히 위로 올라가겠죠? 위로 올라가서 여기서 멈춘 다음에 다시 내려오는 상황을 지금 그래프로 나타낸 거죠. 자, 그리고 T2일 때 금속고리에 흐르는 유도전류에 의해 LED에서 빛이 방출된다. 자, 이때 전자기 유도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그리고 A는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 중 하나입니다. 라고 주어져 있네요. 자, 옳은 설명 찾는 문제. 어차피 여기에서 A가 P형인지 N형인지도 찾아야 되는 문제가 되겠죠. 자, 일단 주어진 조건은 요거죠. T2일 때 전자기 유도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자, 그럼 T2일 때 상황을 빠르게 볼게요. T2는 이때네요. 그쵸? T2는 바로 LED가 2분의 D 위치에 있을 때네요. 그거 그대로 표시해 볼게요. 그러면 이때 LED가 포함된 전선의 맨 밑부분 여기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도선이 걸쳐 있겠죠. 자기장 영역에. 그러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 그쵸? 네. 자, 전자기유도가 발생했는데 지금 여기에서 처음부터 볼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처음 상황에서 이때 도선이 자기장 영역 내에 머물러 있는 상황은, 그러니까 이 안에서만 움직이는 상황은 도선의 단면을 지나는 자기력선의 개수가 변화가 없기 때문에 전자기유도 현상이 안 일어나고요. 전자기유도 현상은 당연히 지금 이 도선이 자기장 영역을 빠져나가기 직전부터 빠져나가면서 일어나기 시작하겠죠. 이유는 전자유도 현상은 뭐죠? 도선의 단면을 지나는 자기력선의 개수가 변하는 걸 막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순간에는 지금 4개 있죠. 이 그림상으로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근데 얘가 나가서 빨간 형태가 된 순간 이때는 2개밖에 안 남았죠. 이 2개는 지금 걸쳐 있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 도선 입장에서는 검은 형태에서 빨간 형태가 될 때까지 자기력선의 개수가 4개에서 2개로 줄었습니다. 어떤 자기력선이요? 지면을 뚫고 들어가는 자기력선이. 그러면 이 도선의 입장에서는 그걸 채워야죠. 방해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스스로 뚫고 들어가는 걸 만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찾으면 되고요. 그러면 오른손 쓰면 되죠. 전류의 방향은 시계 방향이 되겠네요. 그쵸? 그럼 LED에는 왼쪽 방향으로 전류가 흐릅니다. 이렇게 표시할 수 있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어쨌든 전류가 흘렀다는 얘기는 전력이 생긴 거죠. 아니, 전력이 아니라 전압이 형성이 된 거죠. 그걸 우리가 이제 유도기전력이라고 부르는데, 그럼 유도기전력이 생성이 됐다, 전압이 생성이 됐다. 그러면 결국은 누군가가 전원장치, 뭐 건전지라고 할까요? 전원장치의 역할을 한 거죠. 건전지의 역할을 한 건데, 그걸 어떻게 찾냐면 보통 이제 LED가 있는 부분 전기 소자죠. 그 반대편 전선에 전류가 흘러갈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건전지 표시하면 돼요. 지금 용수철하고 겹쳐서 선생님 좀 오른쪽에다 표시했는데요. 아, 여기서 얘가 플러스 얘가 마이너스면 결국 전류가 이렇게 흘러나와서 시계 방향으로 흘러가지고 다시 마이너스로 들어간다. 이렇게 표시하면 돼요. 전선 자체가 전원장치의 역할을 한 거라고 생각하고 항상 건전지 이렇게 표시해버리면 금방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여기에 있는 LED 전기 소자는 지금 이 건전지와 순방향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플러스 극 쪽에 바로 P형 반도체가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바로 A는 N형 반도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이거 주의해서 봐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 잘 기억해둬야 되고요. 자, 그런 다음에 바로 지문을 볼게요. 지문을 보면 기억 A는 P형 반도체이다. 방금 얘기했죠? N형 반도체가 돼야 되고요. 그래서 틀린 지문이네요. 다음에 니은 T1일 때 LED에서 빛이 방출되지 않는다. T1 상황이 바로 뭐죠? T1 상황은 바로 이때죠. T1 상황, 다른 색깔로 표시할게요. T1 상황은 바로 요때네요. 아, LED가 마이너스 2분의 D에 걸쳐 있는 상황. 그쵸? 그럼 그때 전선은 요렇게 되겠죠.
그럼 이것도 지금 이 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 결국 처음 상황, 이때는 처음 상황이 뭐예요? 처음 상황이 바로 요거죠. 요거에서 요게 될 때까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아까 처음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이 상황에도 자기력선 지금 그림상으로 4개 걸쳐 있는데 지금 T1인 상황에서도 자기력선 4개 걸쳐 있죠. 자기력선 변화 없다는 얘기죠. 결국 전자기유도 현상이 일어나면 안 되죠. 그래서 LED에서 빛이 방출되지 않는다. 당연히 맞는 지문이고요. 그다음에 마지막 디귿, 금속고리의 운동 에너지는 T1일 때와 T3일 때가 같습니다. 자, T1일 때와 T3일 때의 차이점은 없어요. 뭐 다른 건 없는데 일단은 공통점은 뭐죠? 공통점은 바로 변위가 같다라는 거죠. 그쵸? LED의 변위가 아까 선생님이 보라색으로 그린 게 T1일 때 전선의 상황이라면, 도선의 상황이라면 지금 파란색으로 표시한 게 내려오면서 전선의 상황이죠. 위치, 높이는 똑같죠. 그러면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는 없는데 뭐 탄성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도 없어요. 어차피 용수철이 늘어난 길이도 똑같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바로 전류가 흐르면서 아까 올라가면서 나가고 또 나간 상태에서 들어오다가 유도전류가 흐르겠죠. 유도전류가 흐르면서 이 도선이 가지는 역학적 에너지가 손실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탄성 포텐셜 에너지와 중력 포텐셜 에너지의 변화가 없더라도 역학적 에너지는 손실됐으니까 운동 에너지가 감소해야 되죠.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감소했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갈 때 T1이 내려올 때 T3보다 운동 에너지는 더 큰 거죠. 그래서 같은 게 아니다. T1일 때가 T3일 때보다 운동 에너지는 더 크다. 그래서 틀린 지문이라는 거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얘는 틀린 지문입니다. 그럼 정답은 니은밖에 없네요. 그죠? 자, 그래서 정답은 니은 2번이 되는 거고요. 지금까지 풀이가 유용했다면 구독 부탁드릴게요.